너무 불안해하고 너무 비관에 빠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를 일으키고 범죄를 저지르는 거는 내란 세력이고
아, 그건 맞죠.
네.
우리 지금 대통령 탄핵 이후에 유일하게 정통성 있는 국민들이 직접 선출한 권력기관은 국회예요. 국회 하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음.
이 사법부는 시험 봐서 제도로 된 사람이어서 민주적 정통성을 가진 권력기관이 아니에요.
네. 네.
그러니까 헌법에도 국회가 맨 앞에 나오잖아요.
네. 아, 그래요?
대통령보다 앞에 나옵니다. 헌법에도 맨 먼저 국회가 나와요.
오, 국회.
음.
그래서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그게 딱 첫 문장입니다.
음.
음.
입법권을 가지고 있는 게 국회이기 때문에 국회가 헌법에 의거해서 이 내란을 차례차례 다 진압할 수 있어요. 이 사법부의 마지막 3차 내란까지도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최욱 씨는 이 범죄를 적발하고 도려내고 진압하고 이런 쪽에서 지금 하고 있는데 왜 흥분해서 막 비탄에 잠긴 소리를 내냐고.
아,
사실 과거에는 검찰 비판도 함부로 못했어요. 정치인들이, 국회의원들이.
아, 그래요?
아.
법원 비판은 더더욱 그래요. 왜냐하면 선거를 하다 보면 소소한 법률 위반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음.
그럼 검사들이 다 10명이 다 소소한 위반이 있어도 나만 평소에 검찰을 깠기 때문에 나만 기소할 거냐.
어.
이게 기소 편의주의야.
그렇지.
그죠? 그러고 나면 법원에 가면 평소에 내가 법원도 깠어. 그럼 판사가 보고
이거 많이 깠던 놈이네.
어.
<laughs> 이거 최강욱이네, 이거. <laughs>
그러니까 법원의 정치적 편향성과 교만, 독선 이런 것이 검찰의 기소 편의주의하고 결합하면 법원이 정치화되고 정치가 사법화되고 이렇게 해서 민주주의를 법치주의가 파괴하는 무서운 결과를 초래할 수 있다고 이번에 두 분의
이번 소수 의견인데?
음.
대법관 소속인 이 얘기예요. 이 얘기.
예, 예.
음.
그분들이 지극히 상식적인 얘기를 한 거라고 사실은.
아,
그리고 정확히 조희대와 9명의 대법관들은 정확하게 그 짓을 한 거예요. 예.
그렇습니다.
음.
예. 그쪽에서 그렇게 하리라는 거는 지금 이미 대법원 판결이라든가 그다음에 서울고법에서 하루 만에 집행관까지 뭐
그렇죠. 서울고법이라든지. 와.
예.
인편으로
보내가지고.
예.
출석 요구서를 보내는 통보, 예.
심지어 두 군데나. <laughs>
인천지법이랑 서울
대단해.
와.
남부지법이랑 보냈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그쪽에서 하는 건데 우리가 대항수단이 없으면 불안해져요.
대단하더라.
근데 민주당과 국회가 이제 국회의 권한에 그 막을 수 있는 수단이 다 있고, 그다음에 민주당이 연대하는 여러 정당들과 함께 국회를 꽉 잡고 있어요.
그렇죠.
네.
이게 3분의 2가 안 될 따름이지 과반으로 할 수 있는 거는 뭐든지 다 할 수 있어, 즉각적으로.
예.
네.
그래서 이제 제가 하나하나 해볼게요. 그 이제 15일 날 지금 공판 일정이 잡혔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저쪽의 목표는, 그러니까 조희대의 목표는
그렇습니다.
네.
6월 2일까지 이재명의 후보 자격을 박탈하는 형 확정.
예.
예.
그렇죠.
그게 목표잖아요.
예.
네.
그렇죠.
우리 쪽의 목표는 뭐냐? 어떤 재판도 이날 오늘 이후로 진행될 수 없도록 만드는 거예요.
네, 맞아요.
이게 목표예요.
그렇지.
그러면 어떤 재판도 그러니까 15일
그렇게 해야 돼.
아,
파기환송심
네.
음.
첫 공판
예.
네.
그것이 안 열리게 만들어야 돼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날만 안 열리는 게 아니고 그 다른 재판들도 다 선거운동 기간에 다 연기되도록 만들고 하여튼 6월 3일까지는 이재명 후보의 어떤 재판도
네.
안 열리게?
안 열리게 하는 거예요.
그게 가능하냐고요.
그렇습니다.
가능하죠.
어떻게요?
우선 15일 날 공판을 하려면 닷새 전까지 출석 요구서를
우선.
네. 송달이 돼야 돼요.
전달을 해야 돼요.
네.
전달.
본인에게 아니면
이재명에게,
음.
이재명에게
피고인 이재명에게 전달이 돼야 돼.
전달.
근데 그거를 이제 우편으로 보내면 집에 지금 선거운동 때문에 막 다니고 있으니까 집에 없을 거 아니야.
없으니까. 네.
네.
대표실에 보내도 수령 안 할 수 있잖아.
네.
그래서 이제 인편으로 보내라고 했는데 우리 최강 유튜버가 다 얘기했어.
예.
그 사람들은 인천지법 집행관은 인천지법 관할구역에서만 하는 거고
예.
음.
아.
남부지법은 여의도가 있기 때문에 거기 한 건데 직장이 있어서 남부지법 집행관은 남부지법 관할구역에서만 하는 거야. 그죠?
네.
아, 다른 데 못 가요? 뭐 강원도
못 가요. 그럴 권한이 없어요.
예. 예.
아, 못 가요?
음.
예, 그러니까 이재명 대표가 집에 안 가고 국회에 안 오면 되는 거야. 일단 이제 어느 시점에서 누구를 탄핵하느냐는
음.
음.
이제 이 작전의 영역이에요. 지금은 피차간의 법 기술을 동원해서
예.
네네네.
피차간의 수싸움을 하는 과정이기 때문에 지금 민주당 의총을 열어서 집행부에다가 탄핵을 포함한 법관 탄핵을 포함한 모든 걸 다 위임해 놓은 상황이잖아요.
네.
거기도 머리 좋은 사람 많아요. 이 싸움은 판사들은 법은 잘 알지 모르지만 싸움을 해본 적은 별로 없어요. 요 민주당은 싸움의 전문가들이야.
아.
예.
아, 그러네.
음.
예, 수많은 전투 경력을 지니고 있는 요 집단하고 이렇게 저 싸움을 업으로 하는 요 국회의원 집단하고 그냥 법복만 가지고 뭐 그냥 지 맘대로 하던 판사들하고 싸우면 누가 이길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나는 뭐 대법원장 하나만 먼저 탄핵하냐, 뭐 9명 포함해서 10명을 한꺼번에 탄핵하냐, 고법 부장판사 지금 이재권 부장판사 포함해서 배석판사 둘까지 그 대등재판부
아. 아, 그런가?
네.
합의부 거기 3명을 다 탄핵하냐, 이재권 혼자만 탄핵하냐, 이런 복잡한 수싸움들이 있는데
네.
네.
어느 시점에서 탄핵하냐 그거는 민주당에 맡기라고요. 그걸 알아서 해요 거기서.
아. 아, 그 전문가니까.
어, 그래요? 네.
우리 지금 나는 어떤 느낌이 드냐면 국대 축구 시합하는데 월드컵 본선 가가지고 와씨 그거 패스를 왜 그렇게 해? 뭐 아니 그 슈팅을 깔아서 차야지 왜 위로 차냐고. 그럼 뭐라 그래 축구 선수들이? 야 네가 해 네가.
아, 야, 니가.
어. <laughs>
그나마 그 정도면 다행인데 제가 보기에는
지금
아, 그래?
저는 이창호하고 조훈현이 바둑 두고 있는데
어.
왜 그따도 왜 그따도.
아마 5급짜리가 앉아가지고 초수를 저거를 저기다가 안 두고 이건데 <laughs> 지금.
아, 그래? 어.
아, 거기 선수들이에요.
아, 그래요?
아, 선수들한테 맡겨놔요.
어.
예.
그러니까 지금까지 민주당은 우리 싸움의 기술이라는 영화 있었잖아.
예.
어.
거기 보면 이제 어떤 맨날 맞고 다니는 고등학생을 어떤 옛날 싸움 좀 해본 아저씨가
네.
백윤식 씨가.
가르치잖아.
예.
네네네.
백윤식 씨인가?
예.
예, 가르치는데 배우가.
네.
그거잖아. 맨날 폰만 잡고 이렇게 이렇게 싸움만 하는 놈은 너 그러다가 좀 이따 피똥 싼다?
음.
이렇게 하고 와라바시 딱 나무젓가락 딱 꺾어서 팍 찌르면 그냥 골로 가는 거야
와라바시 뭐야?
예.
이게. 그러니까 지금까지 국회에서는 대법원에 대해서 무기가 다 있는데도 이 무기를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고 맨날 빈손으로 말로 이렇게 투덜투덜만 해왔단 말이야.
어. <laughs> 어, 맞아. 아. 네.
근데 저쪽에서 암수를 쓴 거잖아. 이게 지금 이 싸움의 양상은 서로 말로 다투는 또는 법으로 다투는 관계가 아니고 뭐 권한쟁의를 하거나 이게 아니고 조희대와 9명의 대법관들이 법과 법률과 관행과 자기들 내규를 다 어기면서
네.
그렇습니다.
이게 무협지에서도 서로 겨룰 때 초식이라고 그러잖아.
그게 뭐예요?
서로 정해진 초식이 있어.
정면으로.
근데 이걸 안 하고 암수를 쓰는 거잖아.
음. 어. 어.
암수 반칙을 한 거라고.
테이블로 머리를 찍었어.
예. 그러니까 주먹으로 이렇게 하기로 했는데
어.
아, 반칙을 쳤다.
갑자기 돌멩이로 쳤단 말이야.
네.
음.
그러니까 나무젓가락 꺾어서 찌르는 게 정당한 거야 이제는. 예.
그렇습니다.
국회 쪽에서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를 다 자꾸 우리가 이제 불안감에 빠질 때는 어떤 생각을 할 때 빠지냐 하면 이 모든 것들을 뒤에서 내다보고 조종하고 컨트롤하는 어떤 빅브라더가 있다.
음. 네. 예.
<laughs>
그래서 모든 것들이 이 음모에 입각해서 시나리오에 따라서 착착 진행되고 있다면 공포감에 사로잡히는 게 있거든.
아, 그게 접니다.
음.
그게 저예요.
근데 이 윤석열의 내란부터 시작해 12월 3일 계엄의 밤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어느 쪽도 양 진영 모두가 그러니까 내란 세력이든 민주 세력이든 전체를 컨트롤하는 센터는 없어요.
음.
모든 행위 주체들이 자기의 목표와 욕망과 자기가 가지고 있는 무기를 동원해서 각자 옳다고 믿는 방향으로 움직이고 있는 거거든.
오.
그러니까 저쪽 조희대와 그 사법부의 뒤쪽에서 누가 움직이는 사람이 있을 수는 있어요. 뭐 어느 로펌에 뭐
음.
예.
S 모 변호사가 어찐다, 뭐 M 모 변호사가 어찐다 이런 얘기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이 움직일 수도 있어요.
네. 네네.
근데 그 사람들이 이 모든 것들을 기획해서 뒤에서 컨트롤하는 존재일 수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누구도 상황 전체를 장악하고 컨트롤하는 주체는 없다 지금.
음.
없어요.
어.
진영으로 나뉘어서 지금 대결 중인데 가장 강력한 세력은 민주당이에요.
네.
어.
법원이 민주당 국회의원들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 지금 당장 대선 때까지 남은 4주 동안.
네.
네.
법원은 아주 소극적인 기관이에요. 검찰이 특히 형사법정은 검찰이 기소한 사건만 다루는 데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 국회의원들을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그러나 국회는 법관 누구나 다 이유가 있으면 다 탄핵할 수 있어요.
아.
마음 딱 먹고 쓰기 시작하면 예, 불안해할 이유가 별로 없어요.
아.
이제 그 나하고 동향이거든.
음.
그
동향.
조희대.
조희대
예.
음.
대법원장이 경주 그 월성 그것도 똑같아.
음.
아, 월성.
예,
아 <laughs> 예.
예.
면은 다른데.
예.
예, 그런데 이제 경주 사람들이 성향이 어떠냐 하면 되게 순해요.
예예예예.
음.
순한데 고집이 세.
아, 고집이.
응.
순한데 고집이 세다는 건 뭐예요?
순한데 고집이 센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 대책이 없거든.
네.
음.
어.
어.
맞아요.
이게 순하지 않고 뭐가 잔머리를 굴리고 이런 사람들은 타협이 돼.
음.
예.
눈치를 살피고.
음.
음.
근데 이렇게 순하고 고집이 센 사람은 그냥 자기 생각대로만 가는 거예요.
음.
이 조희대 대법원장은 지금 자기 일을 저질러 놓고 이게 뭔지를 지금 잘 파악을 못하고 있을 거야.
음.
아.
그리고 이 문제가 원래는 이렇게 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 될 거거든.
네.
음.
그러면 그 헌법 몇 조예요?
84조?
84조.
아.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
예, 형사소추를 받지 않는다는 이
예. 소추
불소추 특권.
불소추 특권.
특권.
음.
이거 해석이 아직 해석을 대법원이 원래 내놔야 돼요.
음.
이게 이 상황이 벌어지면 우리는 재판을 할 거다 안 할 거다.
네.
음.
근데 안 내놓고 엉뚱하게 이재명 재판을 파기환송하는 걸 했잖아.
네.
네.
원래는 이건 중단하는 거다 이랬으면 이걸 서두를 이유가 한 개도 없어요. 어차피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이 될 거기 때문에.
음.
근데 이 지금까지 한 걸로 보면 대통령이 당선이 돼도 재판을 할 것 같아. 하려고 할 것 같아요.
그러겠죠.
음.
네.
음.
음.
그러면 이거는 결국은 권한쟁의 심판 청구해서 헌법재판소로 가야 돼.
네.
그러면 그냥 그렇게 생각하겠지. 지들이 깝깝하면 우리 계속 재판을 하고 헌법재판소로 권한쟁의 신청하겠지. 이렇게 생각하겠지? 아니요. 이게 잘 들어봐요. 그 조희대 씨.
아, 조희대 씨.
잘 들어보세요.
네.
어.
특검 한다니까?
네.
특검?
이번 이 재판, 불법 재판에 대해서
아, 어.
어.
여러 가지 범죄 혐의점이 많아요.
네.
그럼.
배당도 하기 전에 이미 재판 기록을 봤다든가
내규를
그렇지.
이런 불법의 혐의가 짙어요 지금.
어겼다든가.
그렇습니다.
그리고 소부에 회부하기도 전에
네.
예.
이미 전압기일을 지정했다든가 이런
그렇죠.
그렇지.
의혹들이 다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특검 도입해가지고 이번 이 불법 재판의 혐의에 대해서 다 파야 돼요.
그렇죠.
이 공격을 그대들이 감당해야 됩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
그렇습니다.
네, 그 점은 저는 얘기해주고 싶어요.
네. 어.
요 쇼츠로 잘 만들어봐요. <laughs> 이재건 부장판사도 계속 이렇게 가시면
어. 그렇지.
예.
대법관 가는 앞길이 완전 꽉 막혀요.
어, 꽉 막혀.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
예.
우리 헌법이 규정한 대로 법리와 양심에 따라서 재판 진행을 해야 돼요.
예. 그렇죠.
그러면 다소간의 어떤 가능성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렇습니다.
음.
음.
그러나 이대로 이렇게 당일날 하루에 막 5가지 결정을 막 해버리는 이런 식으로 재판 진행하면요.
예.
그럼
조희대
네.
해야 될 일이야.
대법원장, 대법원이 최고법원이라고 계속 뭐 법원 행정처장도 얘기하는데 이 탄핵 당하시면 헌법재판관들 앞에 가서 소명하셔야 돼요.
네.
그렇죠. 거기 앉아가지고.
음. 맞아요.
그 얘기 많이 하셔.
아, 나가야 되죠?
그 얘기 좀 많이
예.
아, 그렇구나.
해줘요. 그래. 윤석열이처럼.
그렇지.
출석, 출석.
좋다.
평생 평생 피자가 붙은 자리에 안
아.
안 앉아봤죠.
앉아봤잖아.
한 번도.
그렇죠. 근데 피청구인,
네, 맞아요.
피청구인이지.
예, 피청구인 자리에 앉아가지고 사실 심리도 받고요.
맞아요. 음. 네, 신문을 받죠.
네.
의견 진술도 해야 되고요.
아, 이거 좋다.
한번 해보세요.
음.
인생에 대해서 많은 걸 깨닫게 될 거예요.
느끼게 되지.
예.
아, 요거는.
음.
사법부 개혁의 선구자가 되겠네, 진짜
예.
아, 진짜 조희대가 역할을 한 겁니다.
조희대 씨. 예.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싸움을
아,
어떻게 돼?
우리가 법원하고, 그러니까 대법원하고 국회가 충돌하는 장면을 처음 봐요.
처음 보는 거예요.
맞아요.
처음.
그래서 이게 좀 당혹스럽고 이해가 잘 안 되는 측면이 있는데 이게 원래 민주주의 삼권 분립 시스템에 내장되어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아, 그렇죠.
한 번도 우리가 못 겪어봤기 때문에 당혹스러운 거예요.
예.
예.
그 당혹스럽고 불안하기로 치면 우리보다 그들이 더해요.
음.
음.
첫 경험이니까.
예.
네.
그러니까 더 불안하면 지는 거야.
아, 좋습니다.
아.
음.